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오늘은 24년 3월 26일 화요일 간추린 부동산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시기에 급증한 가계부채 문제가 한국 경제의 위험 요인으로 거론되는 가운데 정부가 보다 상환 능력이 건실한 가계 위주로 대출이 이뤄지도록 새로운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올해 2월부터 은행권 주택담보대출을 대상으로 적용되는 스트레스 DSR이 그것입니다. DSR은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로 한 사람이 대출을 받을 때 모든 금융권 대출을 포함해 1년마다 갚아야 할 대출 원금과 이자 규모가 소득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기 위한 지표입니다. 한 해 갚아야 하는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눠 계산합니다. 기존의 시중은행은 대출자의 DSR이 40%를 넘지 않는 한도에서 대출을 내줄 수 있었습니다. 스트레스 DSR은 DSR의 미래금리 상승 가능성까지 추가해 고려하는 개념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높아질 원리금 상환 부담까지 반영해 대출 이용자의 상환 능력을 더 깐깐하게 보겠다는 뜻입니다. 새 DSR 규제에 따라 산출되는 대출 한도는 기존 방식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 DSR을 계산할 때는 다소 낮아진 현재 대출금리 대신 최근 5년간 가장 높았던 금리 수준을 적용합니다. 스트레스 DSR을 계산할 때 시장금리에 더해지는 가산금리는 과거 5년간 최고금리에서 현재 금리를 뺀 값인데 상한과 하한은 각각 3%포인트, 1.5%포인트로 정해져 있습니다. 즉 근래 가장 높았던 금리 수준까지 이자율이 상승하더라도 상환 여력이 있는 가계만 대출이 가능하도록 하는 조치인 셈입니다. 연봉 5천만 원인 어씨가 40년 만기 원리금 균등 상환 조건으로 코픽스 기준 6개월, 변동금리 현 주담대 변동금리 5%로 가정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기존 DSR 산출 방식에 따라 DSR 40%를 꽉 채우면 최대 3억 4,500만 원까지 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DSR 적용 시 은행은 가산금리를 적용해 DSR을 계산하게 됩니다. 이전 5년간 최고금리와 현 시장금리의 차이가 정부가 정한 하한 수준보다 낮기 때문에 가산금리는 1.5%포인트로 결정됩니다. 다만 제도 도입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 정부는 올해 상반기까지 가산금리 효과를 25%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1.5%포인트에 0.25를 곱한 0.375%포인트 금리가 실제 가산됩니다. 5.375% 금리 조건에서 어씨의 최대 주담대는 3억 2,800만 원으로 기존 방식보다 1,700만 원 깎이게 됩니다. 1970년 한강변에 지어져 54년간 자리한 서울 용산구 서부이촌동 중산시범아파트가 재건축을 향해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 25일 용산구청은 중산시범아파트의 시유지 약 4,696제곱미터를 매각하기 위한 감정평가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단지는 1970년 서울시가 중산층을 대상으로 건립해 전용면적 39제곱미터에서 59제곱미터의 소형 아파트로 세웠습니다. 단지에 중산이란 이름이 붙은 것도 이 때문입니다.
토지는 서울시가 갖고 건물만 분양한 주택으로 지난해부터 본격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이른바 반값 아파트의 전신격입니다. 이 단지는 1996년부터 재난위험 9등급을 받을 정도로 건물이 낡았으나 토지와 건물 소유주가 분리된 구조적 한계로 30여 년이 지나도록 재건축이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현행법상 건물 소유주가 재건축 사업을 하기 위해선 토지 소유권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민들이 시유지 매입에 나섰지만 동의율을 얻는데 시간이 소요되고 2021년 중산시범아파트 재건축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에서 용산구에 매수신청서를 제출하며 사업 물꼬를 텄습니다. 2022년에는 서울시 공유재산심의회에서 시유지 6필지를 매각하기로 조건부 결정한 상태입니다. 주민들은 지난해 토지 사용료 5년치를 내야 한다는 등 조건을 이행했고 올해 3월 기준 건물 소유자 중 94.3%가 매수 신청을 했습니다. 용산구는 이에 다음 절차로 토지 감정평가를 실시하기 위해 복수의 감정평가기관이 산정한 토지 가격을 토대로 서울시 공유재산심의회 심사를 다시 받을 예정입니다. 여기서 최종 매각가가 확정되면 주민들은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토지 소유권이 이전되면 재건축 사업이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혼인과 출산에 유리하도록 청약제도가 개편됐습니다. 이에 따라 청약통장 가입자 수가 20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서는 등 내 집 마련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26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전날부터 개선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과 공공주택특별법 시행규칙이 본격 시행되어 이제는 부부로 혼인신고 7년 이내는 각각 청약이 가능하고 가점을 계산할 때 배우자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합산합니다. 같은 단지 청약의 부부가 각자 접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신혼생애 최초 특공 시 배우자의 혼인 전주택 소유 및 특공 당첨 이력도 배제됩니다. 아울러 다자녀 특별공급 요건이 현재 3명 이상에서 2명 이상으로 완화되고 자녀 수 배점도 기존 3명 30점, 4명 35점, 5명 이상 40점에서 2명 25점, 3명 35점, 4명 이상 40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출산 예정 가구에 대한 혜택도 늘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2년 이내 출생한 자녀가 있는 가구는 신생아 특별공급을 신청할 수 있으며 뉴홈, 공공분양, 민간분양, 공공임대에 모두 적용돼 청약 당첨의 기회가 넓어졌다는 평가입니다. 아울러 신생아 우선 공급을 통해 생애 최초 신혼부부 특별공급 물량 20%를 출산 가구에 우선 공급합니다. 대상은 2년 이내 출생 자녀로 임신, 입양이 포함하여 해당되는 가구입니다. 최근 출생한 자녀를 둔 가구의 청약 기회도 늘어나 2023년 3월 28일 이후 출산한 자녀가 있는 가구가 공공주택을 청약할 때 자녀 1인당 10%포인트 피를 낮춰주는 방식으로 최대 20%피까지 완화되었습니다. 민영주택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지금까지는 본인 통장만 인정됐지만 이제 배우자 통장 가입 기간의 50%가 합산되며 최대 인정가점은 3점이며 합산 최대 점수는 현행 17점과 동일합니다.
이에 따라 여의도 인근 알짜 입지의 분양가상한제 적용 등 가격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되는 사전청약 사업지들이 주목을 받고 있으며 서울시에서는 동작구 노량진동 동작수방사 광운대 역세권 재개발, 신길힐스테이트 등 역세권에 위치한 대규모 사업장에 관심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개정된 재건축 초과이익환수법이 본격 시행됩니다. 종전보다 재건축 추진에 따른 비용 부담이 대폭 줄겠지만 공사비가 급등한 데다 고금리가 이어지고 있어 재건축이 활성화되긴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26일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오는 3월 27일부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재초환법 개정안이 시행됨에 따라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 면제 기준이 완화됩니다. 부과되는 초과이익 부담금 면제 기준은 기존 3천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되고 부과 구간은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완화됩니다. 재건축 부담금 부과 개시 시점은 조합설립추진위원회 승인일에서 조합설립인가일로 조정되었습니다. 장기 보유한 1주택자에 대한 혜택도 확대되어 보유기간에 따라 최대 70%까지 감경받을 수 있습니다. 상속혼인 등으로 인한 일시적 2주택자나 투기과열지구를 제외한 지역에 공시가격 3억 원 이하 저가주택을 보유한 2주택자는 부담금 산정 시 1주택자로 인정받을 수 있고 60세 이상 고령자는 주택 처분 시까지 부담금 납부도 유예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는 개정안이 시행되면 전국적으로 재건축 부담금 부과 단지가 111곳에서 67곳으로 줄고 평균 부담액이 8,800만 원 정도에서 4,800만 원 수준으로 절반가량 줄어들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로 집값은 주춤한 데다 자재값이 치솟아 공사비는 대폭 인상되고 분양시장도 얼어붙어 재초환 문턱이 낮아지더라도 시장 불확실성이 크고 재건축 사업성 자체가 떨어지면서 조합원들의 분담금 부담은 여전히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